지난 이천삼 년 여수와 순천, 광양시가 지역 영상산업 발전을 위해 출범시킨 전남영상위원회가 올해로 십사 년째를 맞았습니다. 그동안의 성과와 과제를 운영위원장인 배우 최수종씨를 만나 알아봤습니다. 김종태 기자입니다.
위원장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위원장님이 그 전남 영상위원회 그 운영위원장으로 취임하신게 지난 이천십일 년이니까 벌써 육 년이 넘지 않았습니까? 그동안 영상위원회가 어, 추진해온 중점 활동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영상위원회 출범 목적이 영화 로케이션과 영화 유치입니다. 어, 그 역할에 맞게 많은 영화를 이곳 남도에 유치를 했습니다. 어, 우리나라 최고 흥행작이었던 명량, 회오리바다, 어, 그리고 여수 출신의 감독이 만들어 칸에 초청되었던 영화 도희야. 이 영화에는 또 저희 전남 연기 캠프 수료생 네 명이 영화에 직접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 개봉되는 택시운전사 등 이 매년 이십여 편의 작품들이 영상위원회를 통해서 전남에서 촬영되었고, 또 그에 따른 지역 경제 효과도 톡톡히 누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 외에 로케이션 사진 공모전, 또 영화 시사회, 또 찾아가는 영화관, 뭐 실버 미디어 교육, 뭐 지역 영화인 인재 발굴 사업 등 많은 것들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위원장님이 취임한 이후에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연기 캠프를 해마다 그 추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연기 캠프를 시작한 배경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음, 요즘 청소년들이 관심이 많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분야 중에 하나가 바로 방송인, 연기자, 그리고 연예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전남에서는 이러한 경험들을 할 수 있는 학교나 인프라 등 환경이 많이 부족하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연기자로서의 활동하고 있는 이 영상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조금이나마 좀 학생들에게 보탬이 되고 싶어서 어 제가 위원장으로 취임한 첫 해 연기 캠프를 제안을 했고, 또 사박 오일간의 연기 캠프는 어, 어떤 교육의 장보다도 체험의 기회를 주기 위한 목적이 사실은 큽니다.
전남 영상위원회가 지역 영상 발전을 위한 그동안의 많은 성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발전을 위한 해결 과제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과제가 있을까요?
전남영상위원회는 음, 사실 전라남도 권역의 모든 지역들을 어, 로케이션을 지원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 사실 저희 전남영상위원회는 전국 열한 개의 영상위원회 중에서 예산이 가장 또 적다는 얘기를 또 드릴 수 있는데 그로 인해서 어려움은 상당히 많습니다. 또 할 일도 많은데, 그래서 예산 확대를 통해서 영상위원회가 추진하고 있는 그 사업들을 좀 더 발전시키고 더 나아가서는 지역사회의 영상 인프라 구축을 통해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싶은 그런 욕심, 욕망은 있습니다.
전남영상위원회 위원장뿐만 아니라 배우로서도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근황은 어떻습니까?
얼마 전에 서울에서 연극을 마쳤습니다. 아, 지방 공연을 할 계획이 있었는데 아직은 확실한 스케줄은 아직 안 나왔고, 어, 매일 아, 지금은 케이비에스 해피 에프엠 매일 그대와 최수종입니다를 생방송으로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외 또 다른 작품은 어, 어떤 작품을 할까 이제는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작품을 통해서 또 시청자 여러분과 만날 기회를 고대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서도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